점수 잡는 Hackers.
8번 문제 보실 때 됐죠. 자, 탐슨이라는 사람이 이 필러 은행 그룹에서 가졌었던 first job이 뭐냐? 그럼 여기서의 포인트는 뭘 것 같냐면 first job을 잡고 가셔야 되겠죠. 그럼 first job은 딱 느낌이 어떠냐면 아, 그럼 지문에서 경력과 관련된 부분을 봐야 되겠다라는 생각 드셔야 되고요. 그럼 보통 first job을 물어봤을 때는 어떤 식으로 근거가 잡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냐면 뭐뭐로 시작했다. 이런 식으로 근거가 잡힐 가능성이 높아서 이렇게 시작하다라는 동사 같은 게 근거로 잡힐 가능성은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9번 문제 보시면 탐슨이라는 이 사람이 어떻게 리본 홀딩스를 도왔어? 리본 홀딩스는 우리가 아까 봤던 그 자회사입니다. 그쵸? 자회사 확인하셨고, 자, 그러면 이제 셋째 단락 가시면 이렇게 들어가죠. 이 60세 임원분은 이 필러 은행 그룹에 지난 15년간 함께했다. 자, 그럼 여러분 이 문장 읽으셨을 때 뭔 생각 드셔야 되냐면 아, 셋째 단락은 뭔가 경력으로 채워졌을 것 같아. 이런 느낌 드셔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의 일이 이 회사에서 began 보셨어요. 그쵸? 자, 시작했어요. 뭘로 시작이 됐냐면 이 사람이 treasurer로서 일하는 걸로 시작이 됐는데 treasurer가 바로 뭐냐면 회계 담당자입니다. 그래서 회계 담당자로 시작이 됐다. 자, 그럼 8번 문제 정답 재편 안 시켰네요. 고맙게도 정답 C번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자, 회계 담당자로 일하던 시절에 탐슨이란 사람은 개발했습니다. 뭐를 개발했어요? 전략을 개발했는데 그 전략이 바로 어떤 전략이냐면 리본 홀딩스라는 회사로 하여금 이 싱가폴, 인도네시아, 태국의 자본시장에 들어가도록 하는 전략을 개발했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네요. 자, 그럼 어떻게 도왔는지에 대한 얘기 나왔는데요. 그러면 이 사람이 효과적인 이 비즈니스 관련 전략을 아까는 develop 했다고 했는데 만들었다. create라고 당연히 재편이 되면서 정답은 C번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러면서 그 이하의 내용은 뭐냐면 얘가 은행에 들어오기 전과 관련된 경력 얘기까지도 해주네요. 그렇죠? 그래서 탐슨이 요런 단어 약간 눈여겨보실 필요 있어요. 보통 우리가 serve라고 하면 명사 형태가 서비스니까 뭔가 서비스 하면 뭔가 서비스 좋다 나쁘다 했을 때 서비스라고만 생각이 드시겠지만 서비스라는 단어 자체가 근무 뭐 이런 뜻으로 굉장히 많이 쓰여서 serve as라고 하면 뭐뭐로 근무하다, 뭐뭐로 뭐 역할을 하다, 일하다 이런 의미로 정말 많이 나오게 돼요. 여기 보이시죠? 그렇죠? 그래서 탐슨은요, 아, 이 G라는 기관의 디렉터로 일을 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사람은 또 뭐이기도 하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Accomplished 같은 표현 외워두셔야 돼요. 기량이 뛰어난 작가이기도 하다, 경제서에 있어서. 그리고 자문위원이기도 하대요. TV에 뭔가 financial과 관련된 뉴스쇼 같은 거, 뉴스쇼 같은 거에 자문위원이기도 하다. 요렇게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는 뭐를 정리를 한번 해봤냐면 또 level up 시켜드려야 되니까 인사이동 관련 어휘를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보시면 임명하다, 이거 다 동사 형태 제가 지금 써놓은 거잖아요. 그래서 임명하다는 우리가 아까 봤듯이 name이란 표현도 있었고요. Appoint란 동사, hire, join 같은 표현도 같은 맥락으로 쓰일 수가 있어서 이런 거 한번 보실래요? 자, 기사 제목으로 뭐가 나왔었냐면 케빈이라는 사람이 CEO로 B라는 호텔의 CEO로 뭐가 됐다? 임명됐다. 제가 지금 이거 뭐라고 해석했어요, 여러분? 임명됐다라고 해석했죠? 이거 분명히 제목이었어요. 어머, 선생님, 임명됐다라고 하려면 was named라고 나와야 되잖아요. 이렇게 궁금해하실 수 있지만 기사 제목은 짧고 굵게 메시지를 전달해야 하다 보니까 이런 수동태를 만드는 was 같은 기능어, 의미가 없는 게 기능어인데 기능어 같은 것은 사실 생략시켜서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돼서 이거 어떻게 해석하실 수 있어야 돼요? 케빈이 CEO로 임명됐다라고 해석하시는 게 맞겠습니다. 케빈이 CEO로 임명했다? 임명한 사람 이름이 제목에 나올 리는 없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자, 사임하다 관련 표현. 우리 아까 전에 분명히 step down이란 표현 보셨거든요. 그래서 이 표현이 정말 정말 잘 나오니까 step down 꼭 기억해 주시는 표현. 그 자리에 있다 내려온다 정도의 느낌의 표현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 resign, quit, depart, leave 같은 표현도 다 그만두는 이 동사로 쓰일 수 있는 표현이에요. 그렇죠? resign이나 뭐 quit 같은 거 많이 아실 것 같고 leave도 떠나다. depart도 여러분 있죠? depart가 출발하다라는 의미로 많이 알고 계시는 그 단어 맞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 있다가 출발한다는 건 떠난다라는 얘기라서 그만두다라는 의미로도 쓰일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outgoing 제가 짚으면서 갔었어요. 그래서 그만두는 이라는 의미로 쓰이게 되는 형용사다 기억을 하시고, 자, 승진 관련 표현 중에서 역시 대표적으로 압도적으로 잘 나온 단어가 promote입니다. 그죠? 그래서 동사 형태 제가 써놓은 거예요. 그래서 promote는 승진시키다 라는 뜻이고 프로모션이라고 얘기를 해야 승진이란 명사 형태죠. 그리고 아까 봤던 그 assume이라는 단어 기억나시죠? assume이라는 단어가 책임지다라는 뜻이니까 assume the job, assume the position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포지션을 맡다 이 정도의 의미로 쓰이게 되는 거고요. take over가 동의어로서 너무너무 잘 나올 수 있다 꼭 기억 다시 한번 해주시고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단어 복습 갈까요? predecessor 이라고 얘기를 한다면 전임자, successor, 후임자 같은 의미가 후임자라는 건 대체해서 들어오는 사람이니까 replacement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